안녕하세요. 마이빌딩 김문영.
김혜림입니다.
네, 이천팔 년도 이후로 십오 년째 공사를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대형 호재가 있죠. 바로 신사역에서 도산대로를 경유해 위례 신도시까지 이어지는 위례 신사선인데요.
네, 특히 약 오만 가구가 입주해 있는 위례신도시 주민들이 이미 총 삼천백억 원의 교통분담금을 부담했는데요. 지금까지도 아무런 진척이 없어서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위례신사선 같은 교통 인프라는 정부의 예산으로 진행을 하지만 특정 지역 주민이 크게 혜택을 보는 경우에는 수익자 부담 원칙에 따라 일부를 주민들이 부담하게 되잖아요. 어, 입주민들이 앞으로 좋아질 교통 입지를 생각하고 이미 비용을 냈기 때문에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뿐만 아니라 한때 도산대로의 이면 빌딩들의 부동산 가격을 뜨겁게 달군 위례 신사선이었던 만큼 착공, 완공을 기다리는 매도인, 매수인 분들께서 많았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분들 최근에 또 한 번 한숨 쉬셨을 것 같아요.
너무 많으셨. 네. 지난달에 민간투자사업심의위원회에서도 서울시는 위례신사선 안건을 상정조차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시공사인 지에스건설 컨소시엄과 공사비 인상에 대한 협의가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위신선은 그동안 노선 변경과 건설사의 사업 포기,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사업 연기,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공사비 급등으로 일정이 계속 미뤄져 왔습니다.
네, 위신선은 삼성물산이 이천오 년도에 처음으로 사업 제안을 했고요. 당초 예정했던 구간이 단축이 되면서 이천십육 년도에 수익성이 없다는 이유로 사업에서 손을 떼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입찰을 통해서 지에스건설 컨소시엄이 새로운 사업자로 선정이 됐는데요. 추정된 사업비보다 삼천억 원이나 낮은 금액에 낙찰이 됐다고 하네요.
네, 지에스건설과 서울시는 여전히 협의 중이라는 입장만 밝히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구 년 예상됐던 개통 시점도 이천삼십 년 이후로 밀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문제로 인해 조금은 늦춰지고 있지만 여전히 핫한 도산대로 인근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년 내에 거래된 사례들을 살펴보면 신사동 오백십삼 다시 사 번지 신사역 팔 번 출구 앞 코너 위치로 이천이십삼 년 이월 매매가 오백억, 대지평당 역대급으로 가장 비싼 오억 원에 매각이 됐는데요.
음.
임차인 명도도 매수인분께서 직접 해야 해서 어, 바로 건축행위가 불가능했었어요.
네, 게다가 고금리로 매수세가 크게 하락했던 당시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 거래 사례는 호재 입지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주는데요.
사실 신사역은 강남을 보시는 분들 가장 선호하는 입지잖아요.
음. 맞아요.
워낙 좋은 입지지만 위례신사선의 호재 영향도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도산대로 대로변을 따라서 위치한 빌딩들의 최근 매각된 금액의 평당가는 평균적으로 삼억 원대 후반, 사억 원대 초반까지 찾아볼 수가 있고요. 호가로도 사, 오억 원 정도입니다.
네, 이면 빌딩들의 매각 평당가는 일억 후반에서 이억 정도, 그리고 호가로는 이억 후반에서 삼억 중반까지도 있는데요.
음. 어, 오늘 위례신사선과 그 영향을 받는 빌딩 시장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조속히 협의가 완료가 돼서 위신선이 빨리 착공이 되고 또 완공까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